아, 잘한다. 타워 한 개 맞췄어요. 그 다음은 뭐 할 거야, 종혁아? 거기 뭐 있어? 어, 괜찮아. 세모. 세모는 어디 있어? 우와! 잘한다. 세모. 옳지. 박수. 그건 뭐야, 종혁아? 네모. 아, 네모가 아니고 다이아몬드구나. 다이아몬드. 아우, 잘했네. 또 어떤 거 해볼까? Octagon. 응? 빨간색이 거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네. 조용아, 도형을 보고 맞추세요. 다이아몬드. 도형을 보고 맞추세요. 모양 봐봐. 이거 봐. 모양이 어디 있을까? 그거랑 같은 모양이 종혁아. 응?
응.
응, 그거 어디 있을까? 종혁아. 응? 어, 같은 빨간색인데 거기 맞지가 않네? 그지, 종혁아? 다이아몬드는 여기 있어요, 여기. 옳지. 그다음에 octagon은 여기 있어요. 옳지. 또 하나 해봐. 아, 잘했어요. 그건 뭐야? Pentagon. 옳지. 잘했다. 저기 또 하나는? 그거는 뭐야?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디 있어? 옳지. 아, 노란색이 거기도 있구나. 종혁아, 거기 맞는 노란색은? 맞았습니다. 거기에요. 어, 노란색이 또 하나가 있네. 옳지. 맞았어요. 마지막 하나. 네모. 네모. 네모 잘 넣어보세요. 우와! 잘했어요. 박수! 우와!